맥북 프로 십육 M three 삼이지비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를 사용 중이신가요? 그렇다면 이 테라바이트 USB 삼 점 영 초고속 대용량 메모리는 당신의 완벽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놀라운 휴대성과 함께 엄청난 저장 용량을 자랑합니다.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이 테라바이트라는 방대한 용량을 제공하여 고화질 영화, 드라마 시리즈, 그리고 소중한 영상들을 마음껏 저장할 수 있습니다. USB 삼 점 영의 초고속 전송 속도 덕분에 대용량 파일도 순식간에 옮길 수 있어 시간 절약은 물론 작업 효율까지 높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맥북 프로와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속도와 용량에 감동했다 며 별 다섯 개를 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 이 USB 메모리는 단순한 저장 장치를 넘어 당신의 디지털 라이프를 한층 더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
Artlist dot I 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